자, 제가 뭘 했냐면 이 드레스가 패턴이 이렇게 된 상태에서 몸의 굴곡에 따른 다트나 이런 게 없이 옆선만 만들어서 해놓은 드레스라 이게 여기 다트를 좀 넣어주거나 해야 되는데 양쪽에 다트 하는 것도 크게 의미가 없고 그냥 등에서, 등 중심에서 엉덩이 골선 전까지를 다트 형태로 해서 피팅을 했고요. 옆선에서는 아무리 줄여도 여기가 스페이스가 많이 남아서 안 되겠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피팅을 해놨고, 그리고 여기 이 끈이 여기점에서 연결이 돼서 루프가 두 개 이렇게 끝에 있어가지고 껴서 막 이렇게 묶어야 되는 그런 형태의 드레스였는데 그게 싫다고 하시고 이제 좀 두꺼운 끈을 조금 몸쪽 안으로 안 흘러내리게 해달라고 했는데 라이닝에서 띄어, 띄려고 천을 했더니 같은 천 찾기는 어렵고요. 띄려고 했더니 라이닝이 너무 짧아서, 짧은 것도 있지만 거기서 또 띄어내면 제가 그거 띄어내서 원래대로 shorten, 라이닝도 shorten 해줘야지, 그 다음에 끈도 만들어서 달아야지, 그런 비용이 더블이 될 것 같아서 손님한테 이렇게 가는 끈을 그대로 살려서 두 줄로 붙이자, 어깨선을 해서 제가 지금 어, 핀으로 이렇게 똑같은 길이를 손님한테 피팅한 그대로의 똑같은 길이를 지금 네 줄을 이렇게 잡아놨습니다. 자, 하면서 또 보여드릴게요. 자, 잘 해보겠습니다. 스티치를. 이거 뭐 어려운 건 아닙니다. 이거는. 자, 핀 앞쪽에 두 개, 뒤쪽에 두 개, 끈을 어떻게 넣을 것인가. 지금 제가 핀을 해놨던 거를 믿고 해야 됩니다. 이렇게 끈을, 핀을 다 해놨죠. 이렇게. 먼저 한 줄 한 줄 먼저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놓고 기준을 정해야 되겠죠. 내가 핀 해놓은 곳을 센터로 잡고 또 이렇게 한 줄 같이 해도 되겠군요. 제자리 잡았고 또 이쪽, 이쪽을 핀을 해놓은 거를 센터로 해서 제가 해줄 거거든요. 무슨 말이냐면 두 줄을 할 거니까 여기 스티치도 보고 줄이 만들어 놓은 게 이쪽은 스티치가 있고 이쪽은 없어요. 그러면 그것도 기준을 잘 잡아야 되겠죠. 어떤 거를 스티치가 어느 쪽으로 갈 것인가 이런 것도 기분, 기준을 잘 잡을게요. 이렇게, 자, 이것도 이렇게 해놓고 하나씩 하겠습니다. 하나씩. 초크 표시를 해놨는데 그게 되도록이면 한 방향으로 가면 사실 같은 끈이니까 뭐 이렇게 하든 저렇게 하든 맞춰서 박으면 되겠지만 제가 여러 번 생각을 안 할 수 있잖아요. 그죠? 생각하는 시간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. 초크가 어느 방향으로 갈지 결정을 해놓으면. 그래서 일단 끈을 안쪽에다가 다 박았고요. 이렇게 해서 끝감이랑 이따가 이제 제대로 박을 거고, 그다음에 이쪽도 또 안감, 뒤쪽도 안감에다 먼저 박겠습니다. 이게 디자인이라고 나름 뭐 어깨에서 묶게 나오고, 또 이 묶게 나오는 거는 어떻게 보면 사람마다 몸이 약간 다르니까 옷 만드는 공장 입장에서, 디자이너 입장에서는 알아서 묶어 입어라 라는 식으로 주는 거지, 이게 해주는 거지만, 이런 것조차도 거의 저한테 와서 본인한테 딱 맞게 해달라고 합니다. 왜냐면 그렇게 묶어서 그 맵시를 딱 나는 그 라인을 묶기가 쉽지가 않거든요. 별로 안 이뻐요. 움직이는 끈들은 제 기준에서는. 처음에 정한 위치를 안 잊어먹으면 또 자로 재거나 이런 게 없잖아요. 그래서 한번 했던 거를 놓치지 않고 하는 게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내버려뒀다가 또다시 확인해보고 이런 거보다 확인은 그냥 눈으로만 하고 자로 재고 하는 거는 한 번에, 한 번에 하시면 됩니다. 여하튼 여기에 이제 끈이, 이쪽 끈이 들어올 거니까 이렇게 이쪽 끈이 요 핀을 뽑아도 되겠습니다. 이거는. 자, 이제 요렇게 붙일 거니까 요거를 딱 뒤집어서 이렇게 붙여진다는 걸 표시를 해놓고 스티치를 해줄 겁니다. 이거 그냥 할 때 한꺼번에 할까? 이렇게 이렇게 해줘도 되겠네요. 한꺼번에 한꺼번에 잘 잡고 시접까지도 똑같이 잘라놓으면 이렇게 일이 편하죠.
이제 뭘 할 거냐? 스티치 라인을 이용해서 안을 좀 고정을 해주는 겁니다. 이렇게 바이어스 테이프를 이렇게 막 삥 둘러서 스티치들을 해놨기 때문에 제가 말하는 거는 여기 지금 고정박음 할 때 그 되어 있는 스티치들을 조금 이용해서 이렇게 해주면 딱 고정이 돼요. 그래서 딱히 다른 라인을 사용할 필요 없이 이렇게 했고요. 그 옷의 특징을 살려서 바느질을 해주면 다 묻혀버리니까 오히려 편해요. 여기도 살짝 top stitch를 이용해서 안감과 겉감이 따로 놀지 않게 좀 붙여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왜 이렇게 옷을 내 맘에 안 들어요, 이 옷은 진짜. 이렇게 해서 끝! 이렇게 해서 끝났어요. 실 정리를 해주고 손님이 이쁘게 잘 입어야 될 텐데 원하는 대로 피, 저기 피팅할 때 모든 걸 원하는 대로 지금 하긴 했거든요. 잘 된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. 어깨끈이 여기서부터 이렇게 해서 루프에다가 감싸갖고 목, 목에다 끈을 이렇게 묶는 건데, 이거를 다 끈이 워낙에 길어서 두 줄로 이렇게 좀 두껍게 하고 싶다고 했는데 그냥 두 줄로 이렇게 했습니다. 이렇게 하고 뒤쪽에서 허리 라인 좀 잡아주고 그냥 센터에서 다트 형태로 엉덩이 골 직전까지, 이게 이제 천이 막 레이스라 바느질 스티치가 여러 군데 있잖아. 그래서 이렇게 해도 밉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하기로 했습니다. 완성! 하나 완성했습니다. 또 입은 것도 딴 거 해야 돼요.